좋아요. 법사템? 법사템은 여태 좀 제일 많이 나온 편이에요. 제일 많이 나온 편이라 지금 도적템이 시급해. 도적템이. 우리는 도적템이 시급해. 그래서 도적템이 잘 나와야 돼. 토륨 거점 잘 받았는데 와이번 조련사가 죽었어요. <laughs> 와이번 조련사가 죽었대. 크흠. 저는 분명히 모건의 망루로 가자고 했고요. 와이번 조련사는 죽어도 돼요. 그럴 수도 있지. 그리핀 조련사 타고 오세요. 모건의 망루로 오세요. <laughs> 와이번 조련사야 뭐 죽어도 돼? <laughs> 지금 몇 명 여기 토륨조합 거점으로 간 사람이 있다. 버릇처럼. 싹 밀린 것 같아요. 그럼 좀만 기다리면 그리핀 조련사 나올 거예요. 건바산 조용해요. 자, 팽수님 출발. 지금 팽수님 저기 약간 멀리 있는데 출발. 네, 다시 오시는 것 같은데. <laughs> 용사냥꾼 버프가 있대. 으... 아니, 그래서 좀만 기다리면은 조련사 나오거나 지금 별로 없다고 하니까 지금 혹시 검은바위산에 지금 바로 가신 분들은 그냥 입던해요. 바로 입던해서 그냥 안전하게 계세요. 그 외의 분들은 여기 지금 모건의 망루에 모여서 갈게요.
토름의 호드는 조용해도 검은바위산의 호드는 난리를 치고 있을 가능성이 있고 벌써 얼음 회오리에 두 분이 붙잡혀서 고통받고 있고. 네, 화산 가실 분 지금 초대 가능. 네, 화산 가실 분 지금 가능. 화산 파밍 가실 분 손. 그래. <laughs> 저쪽은 지금 빠져도 빠진 게 아니라니까.
감사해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이글 협곡 쪽은 빠져도 빠진 게 아니야. 계속 막 난리를 칠 거라고요.
어머, 친절하셔라.
토름 주변에 없어도 저기 많이 가, 갈걸. 건바산. 건바산 가는 그 길목에 많이 있을 수밖에 없어. 세레나님은 이쪽에 왔고, 좋아.
감사합니다.
팽수님 오고 있고. 일파기사 바꿔달라고? 음. 근데 세레나님은 지금 무슨 특성이지? 잠시 군장검사 있겠습니다. 신성기사인가? 보호기사 같은데? 보호기사 같은데? 일파 사제도 바꿔달라고? 자, 지금 니코틴님이랑 푸이랭님 저 두 분 저기 계시고, 환하게님은 저기 있고. <clears throat> 환하게님 어디로 탔어요? 그리핀 어디로 탔어요? 목원의 막루? 오케이. 대기.
네, 지금 먼저 도착하신 분들은 그냥 입단해서 기다리시고요.
감사합니다.
죽어있잖아. 그것도 불망루 마루에서 죽어있잖아. 뛰어가고 있는 것이야.
복 받을 거요.
자, 다들 출발 준비하시고요. 출발 준비하시고. 상층에서 나오다 맞았다고? 오케이, 오케이. 자, 승마, 창마, 출발! 갑시다. 자, 가는 길에 보이는 호드는 썬다. 추격은 하지 않습니다. 추격은 하지 않고요. 가는 길에 보이면 잡습니다. 그리고 아직 백골마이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천천히 갑니다. 빨리 가지 않습니다. 천천히 같이 가요. 창골 호랑이 살려면 확고 찍어야 되냐고요? 드워프가 살려면 어, 해야 돼요. 나엘은 그냥 살 수 있는데 드워프면은 다르나서스 확고 평판 찍어야 돼요. 지금 다 잘 따라오고 있는 건가? 오케이, 이렇게 뭉쳐서 이동해요. <clears throat> 창골 사냥 타고 싶다고? 법사가 대출을 원해? 법사가 돈 제일 잘 버는데? 노루론이 있대요.
<laughs> 고통받고 있다. 전사한테 고통받고 있다. 검은 전투호랑이. 전투호랑이 좋지. 검은 전투호랑이 좋지. 저거 먹었다는 게 아니라 이제 <laughs> 저걸 찍으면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저 고르테시 잡다가 몇 렙이었지? 오십, 오십육이었나? 오십팔이었나? 잘 기억은 안 나. 일단 제가 만렙이 아닌 상태에서 저 고르테시 잡는데 언데드 전사 하나가 저를 뒤통수를 쳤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이겨버렸잖아. 선빵 맞았는데 제가 이김. 언데드 전사. 지금도 기억나. 언데드 뼈다귀 하나 덤볐다가 만렙이 덤볐다가 저한테 진 거. <laughs> 그러고 나서 다시 와서 꼬장, 꼬장 부리고. 자, 앞길을 막는 호드는 썰어버립니다. 자, 왼쪽으로 통일해서 갑니다. 자, 호드 보여도 추격은 하지 마시고요. 다 왔나요 우리? 저거 낚이지 마세요. 낚이지 마세요. 저거 쫓아갈 필요는 없어요. 내려갈게요. 자, 입던하세요.
입던 입던.
안녕하신가요? 다시 만날 때까지.
자, 다 들어오셨나요? 봅시다.
음, 자비 언제
다 들어오신 것 같네요. 그럼 버프 해주세요. 버프 안 된 거 있으면 지금 해주세요. 법사 세 명. 지금 법사 세 명. 성축 있으니까 성축도 하나 넣어요. 성역의 축복 있던데. 기사수가 모자란다고?
감사합니다.
세레나, 세레나님이 구성한데 구성.
퀘스트 정말 지루하네. 하, 팔찌의 제왕이나 보러 갈까?
뭐 잘 나눠서 해봐요. 버프는 이제 클래스별로 알아서 누가 뭐 한다 이거 딱 정해주시면 돼요. 자, 물방이 필요한 사람은 지금 받으시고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성심병원님, 어, 해골 하세요. 해골. 성심병원님 해골. 제가 X 할게요. 자, 준비. 시작합니다. 준비. 고.
네, 성심병원님 뭐 시험 본다 그랬잖아요. 시험은 끝났어요? 어, 오늘 끝났어요? 어, 잘 됐다. 수고하셨습니다. 시험이 끝나면 조금 여유롭게 게임을 할 수 있겠구만. 자, 밀리 여러분들은 피조물 잡아요. 피조물. 고고. 이번엔 성심병원님이. 그리고 뒤에 오는 건 추방. 자, 파괴자는 가까이, 여러분 가까이. 캐스터분들은 숙련자 간다 생각하고 붙어서 때려요 막. 그러다가 풀리면은 다시 공격하고.
좋아요. 왠지 오늘 느낌이 좋다. 고고. 좀 잘 나올 것 같기도 하다. 자, 전 오른쪽으로 뺄 거예요. 남보라비님 요거 잡고 나면 사탕 하나 주세요. 사탕. 자, 마나 살짝 채우고 갈게요. 일단 건너가서 탐. 건너가서 탐. 구비. 구비는 여러분들 떨어지지 않게 그 다리에 올라가 있으면 안 돼요. 다리에 올라가 있으면 떨어질 수 있어요. 추락 가능, 추락. 다리에 올라가지 마시고 이쪽으로 건너오세요. 넉백 때문에 추락할 수 있어요. 자, 마나 다시 채우고 갈게요.
떼쟁이 사람이 너무 많으면 렉 걸려서 좀 컨하는 맛은 없어.
정말 친절하시네.
근데 이제 분위기가 우우하는 분위기는 재밌지. 우 몰려다니면서 막 두드려 패면 되게 재밌거든요. 근데 막 렉이 심해가지고 뭐 스킬 내가 뭐 쓰고 있는지 뭐가 나가는지 막 이러면 솔직히 그 재미는 별로 없어. 그때부터 분위기 타는 거지. Go go. 자, 파괴자. 음. 우리가 다 같이 저놈들을 물리친다 이런 느낌으로 재밌게 하는 거지. 어, 컨트롤이 어쩌고 뭐가 어쩌고 이런 건 별로 없어. 컨트롤보다는 이제 지형 그리고 얼마나 한 번에 잘 움직여주는가 그런 게 중요하죠. 다음 go, 다음 go. 그 민간인 죽이면 불명예 생길 텐데. 민간인 죽이면 안 되는데. 다음 go, 다음 go. 떼쟁을 하더라도 민간인 불명예는 안 쌓게 해야 돼요. 손해야. 비법 대공개하고 해제가 어려워졌다고? <laughs> 다른 분들이 이제 되게 빨라졌나? 비법이 밝혀지면서 되게 다른 분들도 빨라져서 안 되는 건가? 자, 파괴자. 개가 같이 오면 파괴자 추방. 자, 파괴자 잡고 개. 네, 개가 만약에 움직여서 갈 것 같으면 땡겨주세요. 제가 잡을게요. 비법이 공개되고 화나게 확 올라갔다고? 그래, 그런 좋은 응용력이 있어야지. 그건 좋은 거야. 뭔가 좋은 요령이 알려졌으면 딱 응용을 잘해야지. 개 잡을게요, 개.
저는 우리 다음 화산, 이제 다음 화산이 내일인가? 내일 대지진의 망치, 그리고 아, 이 개 룻 확인해주세요. 개 룻 무두질 해야 돼요. 대지진의 망치라든지 어 만행의 검이라든지 이런 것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무기류가 이제 좀 많이 나와줘야 돼. 그리고 무기류가 좀 후달려. 그럼 무기류가 좀 잘 나와줘야 우리 공대 디피에스도 좀 올라가지고. 혹시 지금 우리 아 근데 사제를 막 암사 동원해서 시너지 보기엔 흑마가 좀 적단 말이야. 암사 흑마 시너지를 볼 흑마가 좀 적어. 아, 좀 애매한데 그러면. 공대 디피에스 상, 상향을 위한 뭔가 방안을 좀 더 마련해보고 싶은데 조금 애매해요. 자, 요거는 성심병원님이 흑마에게 버스를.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버스 타서 키운 사람들이 진하게 오래 하는 걸 별로 못 봤어요. 제가 그래서 버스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에요. 버스 타서 키운 그런 캐릭터가 오래 꾸준히 열심히 하는 걸 거의 못 봤어. 그래서 제가 평소에도 버스 별로 안 해요. 거의 없죠, 버스. 그런 이유가 있어. 그렇게 키워가지고 찐득하게 오래 열심히 한 사람은 거의 못 봤어. 이 초, 일 초, 영 초, 땡. 버스 받은 도적이 허심해서 전비 삼천이백 골에 사고 잘 놀았다고 접었다고? 그래, 그럴 수도 있어. 솔직히 말하면 좀 힘들게 키워야 캐릭터 애정도 있고 더 열심히 하는 걸 많이 봤어요. 좀 힘들게 키워야. 그래서 저는 버스 별로 안 좋아해요. 게다가 그런 식으로 접어버리잖아? 그걸 도와줬던 사람들이 허무한 게 너무 심해. 열심히 같이 도와주고 뭐 필요하다 해서 도와주고 했는데 대충 하다가 접어버리면 너무 허무해.
저렇게 대충 하다 접어버릴 거 내가 왜 도와줬나. 그 허무함이 되게 커. 물론 중요한 뭐 던전에서 무슨 템 먹어야 되는데 같이 가요. 이게 이제 사 대 인던급 되면 같이 다니고, 뭐 나락부터 시작해서 무슨 템 먹어야 돼요 그럼 같이 가고 그러잖아. 그 정도는 해줄 수 있는데 쪼렙 던전 돌아주세요 이런 거는 별로 그러고 싶지 않아. 자, 성심병원님 그거 잡아주시고, 지금 전사한테 구축 들어온 거 이거는 지울게요. 성심병원님 전사 구축 들어온 거 있으면 지우세요. 마라우돈 캐파버스? <clears throat> 그래, 마라우돈 캐팟 정도는 도움이 필요할 수 있어. 인정. 마라우돈은 어, 아무것도 모르는 뉴, 뉴비들이 거기를 막 고생고생해서 돌기에는 너무 고된 곳이야. 마라우돈 캐팟 정도는 같이 돌아줄 수 있다 생각해. 물론 나는, 난 말고 딴 사람이. 나는, 나는 못 가 거기. 안 가. 나는 안 가. 마라우돈 캐팟. 너무 고통스러워. 이 개가 먼저 될까요? 개가 먼저 될 것 같으면 개부터인데 개가 안 되면 거인.